미라클 작전의 성공은 한국의 위상을 드러냄과 동시에 한국의 외교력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는 사례가 됐습니다. 외국의 수송작전단은 한국의 작전 성공 노하우를 알기 위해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고 전해지는데요. 특히 독자적으로 작전을 펼쳐왔던 국가들이 한국이 어떻게 미국의 협조를 이끌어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나라는 해외 특수임무작전에서 군 장성이 직접 현장 작전 지휘를 한다는 사실에 많은 국가들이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에 입국한 아프간 조력자들 사이에서 찍힌 사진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외신들도 한국의 철저함에 극찬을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이번 아프간 수송작전에 대한 일본 방송에선 방송사고가 나 일본 정부가 큰 곤욕을 치르고 있다는데요. 미라클 작전에서 한국의 외교력이 드러난 것과 해외에서 한국이 어떻게 미국의 협조를 이끌어냈는지, 또한 도대체 어떤 사진 때문에 외신들이 한국을 극찬하고 있는지, 그리고 일본의 방송사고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한국은 아프간 미라클 작전으로 국가 위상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민관군이 하나가 되어 하나의 작품으로 만들어낸 이 작전은 한국의 뛰어난 외교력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다른 나라들은 각자 독자적인 작전을 펼쳐 실패한 사례가 많은데 우리나라는 미국과 협조한 것에 대해 신의 한 수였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에는 한국군 장성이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미라클 작전 특수임무단장인 이경구 육군 준장이었습니다. 외국 같은 경우 군 장성이 현장 지휘를 하는 경우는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한국이 현장 작전 지휘관으로 장성을 투입한 사례는 매우 이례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아프간 특수임무단의 총원이 예순여섯 명 정도로 생각한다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국 국방부는 완벽한 작전을 위해 일전에 오아시스 작전을 성공적으로 완수한 이경구 준장을 보냈습니다. 이경구 준장은 오랜 경험과 이번 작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고 보안에 엄청나게 신경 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는 이번 작전에 투입되면서 작전 내용이 외부로 유출되지 않게 하기 위해 가족에게도 사실을 일절 말하지 않았다고 전해지는데요. 심지어 생환을 확신할 수 없는 작전이기에 혹 나에게 신변 이상이 생긴다면 어떻게 하나라는 고민도 있었지만 가족에게도 비밀로 해야 작전이 성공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작은 세심함은 그가 평소에 어떻게 군 생활을 해왔음을 짐작하게 만들고 또한 가족에게까지 완벽하게 보안을 유지하였기 때문에 작전을 성공적으로 이끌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가 명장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아프가니스탄 내에서였습니다. 사실 그에게는 선택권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안전한 파키스탄에서 원격으로 작전 지휘를 할 것인지 아니면 카불에 같이 동행해 직접 지휘할 것인지를 두고 선택할 수 있었다는데요. 사실 작전 지휘관이 갑자기 위험 지역에서 위험한 일을 당해 작전 결심을 할 수 없게 된다면 작전 전체가 혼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고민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경구 준장은 자신의 군 생활 소신이 시작과 끝을 책임진다는 First in last out이었기에 주저없이 카불에 남아 지휘하기로 해 씨씨티 대원들과 함께 카불로 향했고, 이는 미군의 협조를 이끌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카불 공항은 총 다섯 개의 출입구가 있는데 이경구 준장은 카불 공항을 장악하고 있는 미군에게 가장 사람이 붐비지 않는 북문을 요청해 북문 사용 허가를 받게 됐는데요. 하지만 조력자들이 탄 버스가 탈레반 검문소에 이런저런 핑계로 억류되는 변수가 발생하게 됐습니다. 이로 인해 무려 열네 시간이 허비돼 아프간 탈출까지 주어진 시간이 이착륙 시간을 포함해 한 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더는 지체할 수 없었던 이경구 준장은 곧바로 카불을 담당하고 있는 미군 부대의 대대장을 찾아 상황을 설명하고 협조 요청을 구했는데요. 미군들은 한국군 장성에 대해 최대한 예의를 갖추며 이경구 준장의 요청에 응했고, 미군 대대장이 직접 탈레반 측에 가서 한국 조력자들을 보내주라고 요청한 덕에 아프간 조력자들을 태운 버스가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공항 출입을 통제하는 다국적 협력센터에서도 한국 조력자들이 들어오는 시간을 알려주면 별다른 큰 검사 없이 통과할 수 있도록 합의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현지 여성들과 아이들에 대한 검문 검색을 할 때는 미군 여군의 도움을 요청했고, 공항서 활주로까지 약 이 킬로미터 거리를 이동할 때는 버스, 트럭 등 차량 지원을 받는 데도 성공합니다. 또 검사와 탑승하는 동안 경비가 약해지는 틈을 타 우발 상황이 일어날 것을 우려해 미국 측에 경비 지원을 요청하였습니다. 이에 미군 측은 공항 옥상에 미군 저격수들을 배치하여 우리 조력자들이 이동하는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해 미군 대대장과 중대장을 통해 알려주는 등 탈레반에 의한 우발 상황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카불 공항을 통제하는 미 중부사령부와도 준비가 완료되면 다른 곳보다 먼저 비행기가 뜰 수 있게 비행 승인 신청을 바로 받아줄 것을 요청했고, 미 중부사령부도 승낙하여 정시에 뜰 수 있었다는데요. 이경구 준장은 아무리 철수를 시키려고 해도 미 측이 비행 승인을 안 해주면 못 들어가는 상황이었다면서 우리 측 상황이 자꾸 바뀌어 비행 계획서를 계속 변경해서 냈는데도 융통성 있게 받아줬다고 전하며 협조한 미군과 그 밖의 국가들의 감사를 표했습니다. 또한 그는 우리는 몰랐는데 다른 국가에선 협조가 제대로 안 돼 작전 수행에 차질이 빚어졌던 것 같다. 같이 수송작전 중이던 나라에서 한국은 어떻게 미국의 협조를 구했길래 미국이 다 받아주냐고 물어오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작전에 필요한 모든 협조를 이끌어낸 이경구 준장은 과거 한국전쟁 당시 흥남철수에서 한국인만 사천오백 명의 생명을 살린 메러디스 빅토리호의 레너드 라루 선장과 비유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삼백구십 명이란 사람을 비행기에 탑승시켜야 하는데 우리나라의 공중급유기 케이씨 삼삼공의 적정 탑승 인원은 이백칠십여 명이었고 무려 백이십여 명을 더 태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한 명이라도 더 태우기 위해 승무원이 탈 공간에 조력자들로 채우고 우리 장병들은 서서 가기로 하여 간신히 다 태울 수 있었고 케이씨 삼삼공 한계 중량인 이백삼십삼 톤에서 겨우 이백육십 킬로그램 정도의 여유만 가지고 이륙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흥남철수와 오마주돼 미라클 작전을 제이의 흥남철수로 부르고 있는 이유입니다. 사실 아프간 내에서 한국이 대외 협조를 통해 성공적으로 작전을 완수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과거 이천칠 년 탈레반에 의해 한국인들이 납치되는 사건이 발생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 전인범 장군이 대한민국 정부를 대표해 카불 군사협조단장으로 급파되어 인질 구출 작전을 지휘하여 사건 발생 사십삼 일 만에 스물한 명의 인질을 구출하는 데 성공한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전인범 장군의 임무는 국제안보지원군사령부에 파견돼 협조체계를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전인범 장군은 인질범들을 자극하지 않게 국제안보지원군에게 적극적인 공세 행동을 자제해달라고 부탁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그들을 설득하기엔 당시 납치된 한국인들이 정부의 말을 무시한 채 아프간에 들어와 납치됐기 때문에 논리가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탈레반과 실시간으로 교전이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탈레반의 공격을 받는 상황에서 국제안보지원군에게 반격을 하지 말라고 부탁을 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이에 전인범 장군은 그들에게 인간적인 것으로 호소하였는데요. 전인범 장군은 감정에 호소하자 당시 스웨덴 출신 국제안보지원군 작전부장은 상황이 급박하다는 것을 알게 됐고 한국군이 작전에 필요한 지원을 해줍니다. 또한 전인범 장군은 미국 유학 시절 알고 지내던 독일인 동기를 만나는데 그 동기가 상황실장으로 근무하고 있어 예상보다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었고 결국 인질들을 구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때문에 전인범 장군은 모든 일의 공과 사가 중요하긴 하지만 인간관계 또한 중요하다고 느꼈다는데요. 또한 군사협조단을 통해 수집된 인질 및 탈레반 세력의 동향 첩보 등은 정부가 대책을 마련하는 데 기초자료가 됐고 특히 인질 억류 지역에서 동맹군의 불필요한 군사행동을 억제한 노력은 인질의 생명을 보호하는 데 결정적으로 기여한 것으로 평가됐으며 이는 현재 미라클 작전까지 이어졌습니다. 외신들은 한국이 군사작전에서 단순히 조력자들을 구출하는 데 끝나지 않고 그들의 불안한 심리까지 고려한 작전이라 더 의미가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미국 워싱턴 포스트는 테디베어, 옷과 사랑의 메시지, 일부 국가에서 아프간 사람들은 따뜻한 환영을 받고 있다는 글을 게재했는데요. 매체는 한국의 미라클 작전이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지만 한국은 고향을 떠나온 이들에게 큰 사랑을 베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인천공항에서 찍힌 사진에서 모든 아프간 어린이들이 테디베어를 들고 있었다면서 이는 한국 정부가 긴박한 상황과 총성 등으로 많이 놀랐을 어린이들을 위로하기 위해 특별히 준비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매체는 일부 국가들이 망명을 신청한 아프간 사람들에 대한 경고를 내리며 국경을 더 강화하는 것과는 다르게 한국은 그들에게 난민이 아닌 특별기여자로 부르며 각별히 챙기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 정부는 아프간 부모들이 난리통에 아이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가족 단위로 아이들의 의복을 통일시켰는데요. 전문가들은 만일 아프간 부모들이 아이를 잃어버려도 한눈에 자신들의 아이를 찾을 수 있게 한국 정부가 배려한 것이라며 한국 정부의 세심함에 또 한 번 놀랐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방송으로 자신들의 실수를 덮으려다 더 드러나게 돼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아침 방송에서 출연한 패널들이 미국이 철수 날짜를 미리미리 안 알려줘서 일본이 작전에 실패했다라는 방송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한 패널이 근데 한국은 성공했잖아요. 일본이 민기적 민기적거리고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자 아나운서가 한국은 버스를 준비해서 미군까지 태워서 공항까지 이동시켰어요 라고 하자 화면 밖에 누군가가 깊은 한숨을 쉬는 것이 들렸는데요. 이는 일본 방송사의 의도와 다르게 진실이 나와 망했다라는 듯한 한숨이었습니다. 이에 메인 앵커가 일본은 자기가 알아서 공항까지 와야 되는 거죠 라고 말하자 아나운서가 네, 근데 탈레반이 허가서를 읽지 못한다고 합니다 며 어이없는 변명을 이어갔습니다. 일본은 여전히 체면 차리기에 급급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은 외신들의 칭찬이 이어지고 있는 것에 박수를 보내며 한국의 위상이 계속 높아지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